10월 15일 금요일 FIVE FACTORY 장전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느 정도는 예상이 됐었죠. 네, 미국 어제 이제 국내 증시가 워낙에 급등 마감을 했기 때문에 미국 쪽도 좋은 소식이 나올 것이다 생각은 했었는데 역시나 실적 호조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또 그 여러 가지 지표들이 굉장히 양호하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7개월 만에 S&P 같은 경우에는 7개월 만에 최고치로 올랐고요. 다우도 1.56%나 상승을 했고 나스닥도 1.7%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 국내 증시도 장 마감까지 굉장히 강한 흐름을 계속 보여주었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오늘도 좀 이어갈 수 있을지 좀 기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제는 미리 좀 선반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제처럼 그런 급등이 나오는 것보다는요, 좀 이제 탄탄하고 좀 안정적인 흐름을 좀 기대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닝 서프라이즈와 지표 개선으로 인해서 많이 올랐고요. 또 하나는 이제 모더나 같은 이제 모더나가 이제 부스터샷에 대한 부분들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스터샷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어제 이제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의 흐름이 굉장히 좋았는데, 그동 이제 먹는 치료제 말고 기존의 이제 mRNA 기반의 백신 관련주들도 좀 상승 흐름이 잘 나오고 있으니까 좀 관심 있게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국제 유가가 또 올랐죠. 네, 유가가 지금 고공행진을 계속하고 있고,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 때 바닥을 쳤던 유가가 지금 이미 80달러는 훌쩍 넘었고요. 거의 연말까지 또 100달러까지 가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전망들도 계속 나오고 있고, 이제 원유가 오르다 보니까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그런 압박이 더 가속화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원유뿐만이 아니라 에너지 관련주들에 대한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도 좀 에너지 관련주들 좀 집중해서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1년 내 최고 미 도매물가 8.6% 폭등했고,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인플레이션에 대한 얘기들이 뭐 하루 이틀 나온 것은 아니지만 지금 끊임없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어쨌든 뭐 지금 증시에는 뭐 많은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이슈이기 때문에 좀 민감하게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제 국내 증시와 다우존스가 상당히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긴 했지만 여전히 이런 유가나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슈가 끊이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은 지속적으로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례없는 에너지 위기, 프랑스, 핀란드, 폴란드 다 원전이 필요하다. 이게 다시 원전으로 회귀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기존의 이제 천연 자원 관련한 그런 천연 자원에서 다시 이제 무공해 자원으로 넘어가는 그런 과도기적인 그런 부분인지, 아니면은 이게 거의 다 무공해 자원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좀 과도기적인 부분이 아니라 좀 어려워지는 부분인지, 다시 원전으로 회귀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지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유가뿐만이 아니라 천연가스, 석탄, 석유 진짜 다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관련한 이슈들이 오늘도 시장에서 굉장히 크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자, 어제도 원전 관련주도 굉장히 좋았죠. 에너토크도 상한가 이후에 밀리지 않고 자리를 지지해주는 그런 상황이고요. 두산중공업, 일진파워 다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원전 관련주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특징주로는 어제 이제 미래생명자원이나 팜스토리가 굉장히 오후장에 급등을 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런 에너지 관련한 위기가 오다 보니까 다시 또 미래의 먹거리 관련한 그런 부분들에도 급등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감이 또 이런 종목들을 움직였는데, 미래생명자원은 상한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 아연, 알루미늄, 망간 다 오르고 있죠. 네, 그런데 이제 어제도 다시 이제 알루미늄 가격이 최고치를 뚫어주면서 알루미늄 관련주들이 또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피제이메탈도 굉장히 세게 움직였고, 조일 알루미늄, 삼아 알루미늄도 시간외에서 굉장히 잘 움직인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도 알루미늄 관련주들 관심 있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망간이나 아연 관련주들, 특히나 이제 고려아연이나 어제 이제 한일화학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한일화학은 이제 아연 관련주죠. 네, 아연 관련주로 상한가를 간 상황이기 때문에 아연, 알루미늄, 망간, 예, 계속 좀 오늘도 좀 자세히 좀 보고 타이밍을 좀 잡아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오늘 금요일장이죠. 아무래도 오전보다는 오후장엔 좀 힘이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금요일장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잘 체크해 주시고요. 또 오늘 좋은 종목들로 또 좋은 타이밍 공략해서 또 수익 챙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모두 수익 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